뭐 있다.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
강아지다. 코가 강아지다.
강아지라고요?
아이고, 강아지네.
I will find you, and I will kill you.
쫄보가 여기 앉아 있어서 보니까 박스가 있고 저 박스 안에 뭔가 동물이 유기된 것 같습니다.
오, 움직여. 움직였다고? 어, 아래 위로 움직였어.
이거 만약에 동물 유기한 거면 나 신고해서 범인 무조건 잡는다.
뭐 있다. 뭐 있다, 뭐 있다, 뭐 있다.
강아지다. 코가 강아지다.
강아지라고요?
두 마리나 있다.
어? 두 마리?
좁은데 여기 두 마리가 들어가 있었어.
보통 1층에 카페 앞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다른 데 앉아서 뭔가 보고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뭐 거기서 뭐 하냐고 가니까 한 마리가 야옹 하면서 박스 발로 툭 치더라고요.
이거를 좀 소문을 일부러 좀 많이 냈어요. 이제 기사화 되면서 다행히 이제 그 강아지들은 공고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입양에 갔고요. 일단 경찰들은 우리가 이렇게 신고가 들어가면 그때 이제 수사가 되는데 지자체 동물보호센터는 사실 공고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네.
유기된 동물을 누가 찾아가요? 버렸는 건데. 유기동물이 만약에 센터에 입소가 되면 바로 이제 유기한 사람이 누군지에 대한 수사가 자동적으로 연결돼야 된다는 거죠.